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구일 띠별 연도별 오늘의 운세. 쥐띠 사십팔 년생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면 알아주지 않으니 생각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세요. 육십 년생 과로로 뭔가 마음이 피곤해 지쳐있는 것 같다면 건강을 위해 잠시 쉬세요. 칠십이 년생 자신의 자리를 그냥 지키기만 해도 금전적으로 넉넉함을 느낄 수 있어요. 팔십사 년생 인간운이 상승하니 예의 바르게 행동할수록 어떤 일을 하든지 도움와요. 구십육 년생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르고 의욕만 갖고 남에게 달려들지 마세요. 팔 년생 오늘 하루가 지나감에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하루에 최선을 다하세요. 소띠 사십구 년생 자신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허세를 부리지 않아야 해요. 육십일 년생 평소 말이 없는 사이라도 자식과의 대화가 필요하니 대화를 해야 해요. 칠십삼 년생 구상했던 일을 실질적으로 구체화시킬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야 좋아요. 팔십오 년생 하나에 전념하고 여러 일을 벌리지 않아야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어요. 구십칠 년생 약간 혼란스러운 마음이 들어도 미래를 의심하지 말고 꿈을 키워보세요. 구 년생 지난 과오가 주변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면 난처해지니 말을 조심하세요. 호랑이띠 오십 년생 무조건 어른이란 생각을 버리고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조심해야 좋아요. 육십이 년생 평범함이 돋보이니 인내와 끈기로 하던 일을 꾸준하게 해 나가보세요. 칠십사 년생 혼자 해결하려고 노력해도 역부족이니 동료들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팔십육 년생 준비를 튼튼하게 해야 엉뚱한 일이 생기면 지연은 돼도 이뤄낼 것입니다. 구십팔 년생 새로운 변화를 찾기 위해 작은 이동은 괜찮으나 큰 변화는 좋지 않아요. 토끼띠 오십일 년생 마음이 혼란한 날이니 한 템포 늦춰서 생각하고 해결책을 찾아야 해요. 육십삼 년생 기운이 넘치는 날이니 일에 신중함보다는 조금 활기차게 일을 해보세요. 칠십오 년생 뜻대로 일이 이뤄질 수 없으니 남의 견을 들어보는 융통성을 발휘하세요. 팔십칠 년생 다양한 사람들과 친분을 쌓을 수 있어 좋으나 그만큼 지출해야 됩니다. 구십구 년생 외부적으로 경제활동이 주춤할 수 있으니 서두르지 말고 대처하세요. 용띠 오십이 년생 무리한 투자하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가지고 있는 걸 잘 지키세요. 육십사 년생 모든 일이 될 듯 하면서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흘러가니 기다리세요. 칠십육 년생 부모와 자식 간에도 예의를 지켜야 할 도리가 있으니 서로 존중해야 해요. 팔십팔 년생 사람들과 거리감과 소외감, 외로움이 찾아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영 년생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준비하면 초기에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뱀띠 오십삼 년생 뜻대로 되지 않아도 용기를 잃지 않고 진행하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어요. 육십오 년생 가족들과의 외식은 다음으로 미뤄도 좋으니 지금 떨어진 기회를 살리세요. 칠십칠 년생 작은 생각보단 더 큰 생각을 가지면 작아도 노력의 결과는 얻을 수 있어요. 팔십구 년생 남들보다 앞서기 위해 부지런히 실력을 닦고 키워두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일 년생 매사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상황에 대처해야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말띠 오십사 년생 시간은 돈으로 바꿀 수 없으니 시간 있을 때 가족들부터 챙겨야 합니다. 육십육 년생 힘들고 짜증나는 일들이 많이 있어도 감정을 나타내면 불리한 날입니다.
칠십팔 년생 실력을 총동원하여 일을 처리해도 미비점이 여기저기서 나타납니다. 구십 년생 어렵고 힘든 일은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윗사람과 상의해야 해요. 이 년생 일석이조의 행운이 따르니 적은 노력으로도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어요. 양띠 오십오 년생 잡생각이 많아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땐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육십칠 년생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 신경 쓰고 깔끔하게 유지해야 무시당하지 않아요. 칠십구 년생 일의 성과보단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일을 해 나가는 게 도움돼요. 구십일 년생 일을 할 뚜렷한 주관을 가지되 주변의 얘기에도 경청하는 것도 좋아요. 삼 년생 운이 순조롭게 흐르니 하고자 하는 일을 하면 별 문제 없이 마무리돼요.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편법을 쓰려고 하면 낭패를 보니 무슨 일이든 정공법으로 헤쳐나가세요. 육십팔 년생 싱글이라면 보기보다 이해심과 배려심이 많은 멋진 이성을 만나게 돼요. 팔십 년생 지인들과 좋은 사이를 유지하려면 감정을 조절하여 짜증은 부리지 마세요. 구십이 년생 할 일만 하고 다른 사람 일에 나서서 간섭하거나 참견 않는 것이 좋아요. 사 년생 친구와 다툴 수 있으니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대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닭띠 오십칠 년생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처럼 잘한 것을 짚어주고 칭찬해야 좋아요. 육십구 년생 몸을 쓰는 일이든 머리를 쓰는 일이든 계산적으로 움직이는 게 유리해요. 팔십일 년생 좋은 기운이 내일의 밑거름이 될 수 있게 항상 긍정적으로 행동을 하세요. 구십삼 년생 건강을 생각해야 하니 음식이나 술은 과하지 않아야 무탈하게 넘어가요. 오 년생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고 처리하면 명예가 실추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개띠 오십팔 년생 욕심을 채우기보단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지혜로운 일을 하는 게 좋아요. 칠십 년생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지 말고 사람들과 의논해 실천에 옮겨보면 좋아요. 팔십이 년생 당장 눈앞에 이익을 쫓기보단 앞을 내다보고 투자하는 혜안을 가지세요. 구십사 년생 끝난 인연에 대해선 미련 없이 보내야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 육 년생 고집만 부리지 말고 상대의 얘기도 들어주면서 의견을 조율해보세요. 돼지띠 오십구 년생 작은 걸 탐하려다가 소중한 것을 잃으니 유혹하는 말에 넘어가지 마세요. 칠십일 년생 사소한 일로 서로에게 흠집을 낸다면 크게 다툼이 일어날 수 있어요. 팔십삼 년생 상황을 방치하면 더 심각해지니 미루지 말고 서둘러서 정리해야 해요. 구십오 년생 자신이 원하는 걸 얻고 싶다면 남들보다 많은 노력을 해야 얻을 수 있어요. 칠 년생 매사에 기륭이 교차하나 오늘은 다른 날에 비해 기람이 앞서니 편하네요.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실행력 있는 진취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